어, 순창에서 자작나무 숲하고 호두도 키우고 있는 보물숲 농장 김백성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하나만 꼽자면 이뇨작용이 되게 빨라요. 나무 수액이기 때문에 몸의 흡수가 빨라서 피로 회복을 빨리 풀어준다랄지 아니면 몸에 있는 독소를 빨리 빼줘서 붓기도 빨리 빼줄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자일리톨 성분이나 필수 미네랄 같은 게 많이 녹아 있어서 성인병이랄지 아니면 뭐 심지어는 치매까지도 뭐 예방한다라고 논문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저희가 한 열흘 정도 수액을 채취하거든요. 그래서 아, 난 바로 신선한 걸 바로 먹고 싶다. 그러면 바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요. 보통의 경우는 이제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못하니까 바로 급냉해서 어, 얼려서 병에 담아서 배송해드립니다. 숲처럼 살고 싶다는 의지에서 어, 이 일을 시작하게 됐고, 또 제가 기르는 농작물들도 귀하게 키워서 고객님들에게 그런 뜻과 마음을 전달할 수 있었으면 그런 바람입니다.